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기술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출간되어 현재 자기계발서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 책이에요. 출판사는 토네이도, 저자는 제이 하인리히, 옮긴이는 조용빈님입니다. 이 책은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십사 개국에 출간된 밀리언셀러인 책이에요. 하버드대, 와튼 스쿨, NASA의 글로벌 인재들을 열광시킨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스물여덟 가지 대화의 연금술을 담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부터 테일러 스위프트까지 삼천 년을 이어온 설득의 완벽한 도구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전해주고 있습니다. 매일 누군가를 사로잡지 않으면 매일 누군가에게 사로잡힌다. 지난 십 년 동안 아마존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중 하나인 이 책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데 필요한 설득과 대화의 놀라운 도구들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 제이 하인리히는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바꾸는데 깊은 영향력을 끼치는 언어 기법을 연구하는 수사학에 심취해 왔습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철학자, 연설가, 웅변가, 정치가, 작가들의 빛나는 대화와 설득의 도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오늘날 자신의 분야에서 정상에 오른 인물들의 차별화된 커뮤니케이션 스킬들을 흥미진진한 이야기에 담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현실에서 필요한 대화와 설득에 관한 지혜로운 조언을 배울 수 있었어요. 상대에게 작은 승리를 내주고 이를 통해 내가 원하는 큰 승리를 끌어내는 현명한 조언이 가득 담긴 인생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기술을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맞서 싸우며 피 흘리지 마라. 조용히 힘 안 들이고 사로잡아라. 하버드 와튼 스쿨, NASA의 글로벌 인재들을 열광시킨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스물여덟 가지 대화의 연금술.
상대가 원하는 작은 것을 내주고 내가 원하는 큰 것을 얻어내라. 머릿말. 수사학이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존 퀸시 애덤스를 아는가? 미국의 제육 대 대통령이다. 그는 상원 의원으로 일하던 천팔백오 년에서 천팔백구 년 하버드에서 수사학 강의를 펼치기도 했다. 배가 나오고 머리가 벗겨진 서른여덟 살의 애덤스는 인간관계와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배움에 갈급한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고대 철학자와 정치가, 역사가들의 웅변 속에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언어의 연금술사들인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들의 목소리는 세상의 방향을 이끌었습니다. 사람을 얻는 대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설득, 까다롭고 강한 상대를 부드럽게 이기는 기술을 얻고 싶습니까? 수천 년을 이어온 수사한 책들을 탐독하세요. 수사학이란 타인을 설득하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언어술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이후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한 수사학은 약 삼천 년을 이어온 오늘날 읽고 쓰고 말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개발하는 데 가장 유용한 지혜를 제공한다. 수사학의 대가들은 말한다. 논쟁을 피하지 마라. 논쟁을 즐기는 자가 이긴다. 논쟁의 기술은 싸움의 기술이 아니다. 논쟁의 근본 목표는 사람들을 유쾌하게 설득하고 이를 통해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논쟁을 피하는 기술이 아니라 논쟁을 잘 이끌어가는 기술을 배워야 한다. 수사학은 논리와 감성, 위트와 말솜씨, 선한 영향력을 갖추는 방법을 매일 논쟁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선물한다. 논쟁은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고 태도를 바꾸게 하고 결정을 내리도록 설득하고 물건을 사도록 부추긴다. 모든 정치 성향, 광고, 전문 용어, 의견, 죄책감의 이면에는 논쟁이 존재한다. 사회를 구동시키는 최고의 소프트웨어 또한 논쟁이다.
수사학은 논쟁에 숨겨진 다양한 동기를 알아내는 해독기 역할을 한다. 지금 최고의 성공을 거둔 인물들을 살펴보라. 그들은 모두 최고의 논쟁가들이다. 성공가도를 달리는 씨이오는 수많은 고객이 기꺼이 지갑을 열도록 설득한 사람이다. 최고의 권력자는 우아하고 격조 높은 논쟁을 통해 강력한 경쟁자를 물리치고 수백만 유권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람이다. 논쟁은 생존과 성공의 필수적인 기술이다. 하루 종일 아무도 설득하지 않고 어떤 의견도 조정하지 않으며 오직 순수한 당신 자신의 논리로만 지내보라. 온갖 다툼과 분쟁이 일어날 것이다. 의견 불일치를 조정하지 않은 채 방치하면 끊임없이 가족과 직장 동료와 상사를 설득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설득은 인류 발전의 가장 뛰어난 진정제다. 소모적인 논쟁이 아니라 생산적인 논쟁을 위해 우리는 수사학의 대가들에게 배워야 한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수사학을 리더십의 필수 요소라고 생각했고 너무나 중요해서 고등교육의 핵심 과목으로 삼을 정도였다. 수사학은 그들에게 설득력 있게 말하고 글을 쓰는 방법, 어떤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화 방식을 가르쳤다. 나아가 수사학의 놀라운 기술들은 세계 최초의 민주주의 창조에도 도움을 주었다. 로마의 용병가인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마르쿠스 툴리우스 키케로를 키워냈으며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언어를 심어주었다. 인류의 대문호 윌리엄 셰익스피어에게도 경이로운 영감을 선물했다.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는 이 잘 알려지지 않은 논쟁의 세계로 독자를 안내하고 설득의 세계로 초대하기 위해서다. 내가 그랬듯 당신 또한 내 스승 아리스토텔레스의 삼 단 논법을 비롯한 다양한 언어 기술을 통해 설득력 높은 논리를 펼칠 줄 알게 될 것이다. 고대 수사학자들의 지혜를 통해 상대의 오류를 세련되게 지적하고 부드러우면서도 허술함이 없는 주장을 매력적으로 펼칠 줄 알게 될 것이다. 어떤 메시지를 어떤 도구에 담을지도 알게 될 것이다. 나아가 비난과 분노로 논쟁이 수렁에 빠졌을 때 이를 신속하게 벗어나기 위한 드라마틱한 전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논리적으로 밀어붙여야 할 때와 감정에 호소해야 할 때를 적절하게 구별할 줄 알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당신은 놀라운 몸값을 자랑하는 최고의 연사이자 뛰어난 작가가 될 것이다.
훌륭한 책의 집필을 어떻게 시작하고 끝맺어야 하는지를 알게 되고 청중을 내게 몰입시키는 다양한 기술을 갖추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과도 막힘없이 소통하는 강력한 도구를 얻게 될 것이다. 나의 영원한 친구들이 내게 말했다. 이봐, 책을 딱 한 권만 인쇄해서 우리끼리만 돌려보는 건 어때? 친구들아, 미안하다. 수사학이 내 인생을 바꾼 것처럼 나 또한 간절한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주고 싶다. 그렇게 수사학이 앞으로도 수천 년 동안 누대에 걸친 전승과 번성을 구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야말로 인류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사명일 테니까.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싶은가? 사람들을 내게 몰입시키고 싶은가? 치열한 경쟁, 피말리는 전쟁 없이 원하는 것을 얻고 싶은가? 이 책의 마지막 장까지 낱낱이 읽어라. 매일 당신은 싸우지 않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일 장. 인생은 치열한 논쟁의 연속이다. 진실은 늘 가까운 사이의 논쟁 속에서 떠오른다. 데이비드 휴. 이른 아침, 열일곱 살 아들이 아침밥을 먹는 틈을 타 하나밖에 없는 화장실로 직행한다. 그런데 양치를 하려고 보니 치약이 다 떨어졌다. 여분의 치약은 저 멀리 지하실에 있는데 옷을 다 벗고 있어서 나갈 수가 없다. 나는 아들을 향해 소리쳤다. 조지, 대체 누가 치약을 다 쓴 거니? 화장실 문 밖으로 다 안다는 듯한 대답이 들려왔다. 아빠, 정말 누가 치약의 마지막 한 방울을 짜냈는지가 궁금한 거 설마 아니죠? 마지막 치약 사용자가 새 치약을 가져다 놓아야 한다는 말을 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래, 내 말이 맞다. 이런 속셈을 들켰군. 꽤 똑똑한데? 이제 치약 좀 가져다 줄래? 조지는 개선 장구처럼 의기양양한 얼굴로 지하실로 내려가 치약을 가져다 주었다. 자, 생각해보자. 이 대화의 승자는 누구인가? 내 의도를 재빨리 간파해 더 이상의 잔소리를 막을 조지인가? 천만에. 원하는 치약을 얻은 내가 승자다. 조지는 단지 승리했다는 도취감만을 가졌을 뿐이다. 최후의 승자는 상대에게 승리를 내주고 원하는 것을 얻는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이 상황에서 이렇게 윽박지른다. 잔말 말고 치약이나 가져와.
물론 이렇게 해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낭패한 기색이 역력한 아들의 심정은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을까? 아들은 마음을 닫은 채 다시는 아빠와의 대화에 나서지 않게 될 것이다. 상대에게 승리감을 안겨주면 그는 놀라울 정도로 너그러워진다. 그 너그러움이 내가 원하는 결과로 이어진다. 이것이 곧 최고 수준의 설득이다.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면 상대에게 이겼다는 느낌을 내줘야 한다. 조지, 보고 있니? 이긴 건 나야. 상대의 적극적인 태도를 이끌어라. 회의실에서 누군가 당신의 아이디어에 의문을 제기한다면 이렇게 말하라. 좋아요. 일리 있는 견해입니다. 그러면 조금 바꿔보도록 하죠. 그러면 회의실 모두가 일단 당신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인 상황으로 진전된다. 참석자들은 일순간 활발해진다. 아이디어를 전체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고민을 떠나 약간의 수정안만 제시하면 되기 때문이다. 수사학에서는 이를 양보의 전략이라고 부른다. 주짓수 고수들이 상대의 적극적인 움직임을 유도한 후 이를 이용해 기선을 제압하는 전략과 일맥상통한다. 적절하고 센스 있는 양보를 통해 당신은 집단 지성에 기반한 훌륭한 아이디어 업그레이드 버전을 손에 넣을 수 있다. 회의실을 침묵에 빠뜨리는 완벽한 발표자는 회의실에서 승자가 되기 어렵다. 빈틈을 설계하는 자가 원하는 것을 얻는다. Dirimens copulatio. 회의실에서 승자가 되는 유용한 팁을 하나 더 소개한다. 고대 로마인들은 청중을 사로잡기 위해 잠깐만요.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라고 외치는 전략을 사용해왔다. 이른바 dirimens copulatio라고 불리는 전략인데 그 의미는 방해적 연결이다. 즉, 두 개의 평행한 문장 사이에 대조적인 생각을 삽입하는 수사학적 장치를 뜻한다. 이를 활용하면 두 번째 문장 속 핵심 개념을 첫 번째 문장 속 개념보다 더 강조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우리 팀의 이 분기 실적은 분명 우울했습니다. 모두들 출구 없는 깜깜한 미로를 헤매는 기분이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빛나는 출구로 나갈 열쇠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희망으로 나갈 열쇠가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출구 없는 캄캄한 미로를 먼저 배치한다. 그러면 팀원들은 희망과 열쇠에 더욱 집중한다. 즉 서로 대치되는 개념을 연결함으로써 말하고자 하는 요점을 더욱 강조할 수 있다. 첫 번째 문장의 흐름을 방해하는 대치되는 문장을 삽입하기에 방해적 연결이라고 불린다. 이대로 가면 어제와 똑같은 자세로 일하다 보면 회사는 조만간 구조조정이란 칼을 꺼내들 것입니다. 팀 전체가 날아갈지도 모르죠. 하지만 우리 팀에게는 분명 우리도 모르는 놀라운 에너지와 기회가 숨겨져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까? 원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우리 회사도 타격을 받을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두가 무거운 얼굴입니다. 하지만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방법이 제게 있습니다. 앵무새처럼 맹목적으로 희망만 노래해서는 안 된다. 절망만 주구장창 늘어놓아서도 안 된다. 진짜 희망을 심어주고 용기를 북돋기 위해서는 절망과 희망을 평행하게 배치해야 한다. 좌절과 도약을 나란히 놓아야 한다. 그러면 더 극적인 효과를 얻게 된다. 드리메스 코플라티오는 설득력 있는 글쓰기와 대중연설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당신의 주장의 깊이와 뉘앙스, 감정적 영향력을 더해준다. 이를 통해 당신의 주장을 상대의 마음에 더 깊이 각인시켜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한다. 성공 사례를 보여주어라. 당신의 아이디어가 탁월하게 사용된 사례를 적극 찾아내라. 당신 자신의 과거 사례여도 좋고 당신의 아이디어와 비슷한 것을 뛰어난 성과로 연결한 다른 회사의 사례여도 좋다. 나아가 이미 성공한 사례를 파고들어 거기에서 당신의 아이디어를 벤치마킹 해낼 수도 있다. 이런 아이디어들은 프리젠테이션에서 설득력이 높아진다. 그 아이디어에 얼마나 많은 기술과 자원이 투입됐는지를 생생하게 설명하면 당신도 그만큼의 지원을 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작지만 빛나는 아이디어 하나가 얼마나 폭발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면서 정말 대박이 아닐런지요라고 살짝 윙크하는 동안 게임의 승자는 당신으로 결정난다.
아포르티오리 논증. 내 손목시계는 타이맥스에서 출시한 아이언맨이라는 모델이다. 자신을 극한 상태로 몰고 가는 철인 경기에서 그 이름을 따왔다고 한다. 하루에 수영 삼 점 팔 킬로미터, 자전거 백육십 킬로미터, 달리기 사십이 점 이 킬로미터를 모두 소화하는 괴물한테 이 시계가 잘 맞다면 나처럼 점심시간에 시냇가로 천천히 걸어가 물고기가 있는지 살피는 사람에게도 물론 잘 맞을 것이다. 고대 로마인들은 아이언맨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매력을 아포르티오리 논증이라고 불렀다. 더 강한 것으로부터 나오는 논리라는 뜻이다. 다시 말해 어떤 것이 어려운 곳에서 잘 작동하면 쉬운 곳에서는 더 잘 작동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다. 유능한 마케터와 씨이오는 아포르티오리 논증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몇 년 전 한 시리얼 제조사가 꼬마 마이키 형제들을 광고 모델로 기용한 적이 있다. 광고에는 막내 마이키와 마이키의 두 형이 등장한다. 광고 속 마이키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까다로운 입맛의 편식쟁이다. 형들이 외친다. 우리 막내까지 이 시리얼을 좋아하면 이 세상에 이 시리얼을 싫어하는 아이는 없을 거야. 그리고 마이키는 시리얼을 한 입 먹고는 기쁨의 눈빛으로 마지막 한 숟갈까지 깨끗하게 먹어치웠다. 마이키의 입맛을 사로잡은 시리얼, 마이키만큼이나 까다로운 입맛을 가진 아이를 둔 젊은 부모들 사이에서 불티나게 팔려나갔다. 아포르티오리 논증 사례를 제안서에 담고 프레젠테이션에 반영하라. 당신이 이길 확률이 껑충 뛸 것이다. 상상을 안내하라. 이는 매우 효과적인 설득 기술이다. 클라이언트, 상사, 동료에게 욕망을 불어넣어라. 점심시간을 더 길게 가지고 가족과의 시간을 더 많이 누릴 수 있는 바람직한 결과를 상상하게 하라. 추상적이어서는 안 된다. 매우 구체적인 이익들을 제시하라. 상상하기는 쉬운 일이라고 생각들을 한다. 하지만 이는 오해다. 누구나 행복, 성공, 경제적 자유, 풍요를 욕망하지만 이 욕망들의 구체적인 모습을 떠올리기는 만만치 않은 일이다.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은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다. 당신의 말을 듣는 사람들의 상상을 안내하라. 천천히 눈을 뜨며 그들은 당신에게 매혹될 것이다.
교차 대구법. 교차 대구법을 사용해 선택을 유도하는 문장을 제시해보라. 우리가 지출을 통제하지 않으면 지출이 우리를 통제할 것입니다. 앵무새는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라이벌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 경고한다. 그리고 계속해서 같은 노래를 거꾸로 반복한다. 이는 우리가 흔히 교차 대구법이라고 부르는 수사법이다. 마치 거울에 비친 것처럼 구절을 반대로 반복한다. 슬픈 일이 있을 때마다 눈물을 흘렸더니 이제 눈물을 흘릴 때마다 슬픈 일이 찾아온다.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낭비하며 살았더니 이제 시간이 나를 낭비하는구나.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명심하라. 말재주나 설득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 수사학적 표현과 지식을 갖추면 우리는 모두 슈퍼 커뮤니케이터가 될 수 있다. 교차 대구법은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한다. 뭔가 분명한 선택과 행동을 하게끔 부추긴다. 미국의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취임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다. 국가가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묻지 말고 여러분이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교차 대구법을 활용한 이 연설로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사람들의 가슴에 남았다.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두려워하며 기회가 찾아올 때도 두려워하게 됩니다. 교차 대구법은 당신의 프레젠테이션에 뜨겁고 가슴 뭉클한 감정을 불어넣는다. 시간이 많은 사람처럼 굴어라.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세상에서 가장 시간이 많은 사람처럼 행동하라. 특히 공무원들에게 뭔가를 얻어내야 할 때 효과적이다. 그들은 시간이 많은 당신과 실랑이를 벌이기보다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게 낫다는 결론에 이를 것이다. 오 분 수리비로 백칠십구 달러를 청구받았을 때도 마찬가지다. 고객센터 직원은 청구액을 할인해 주는 것이 당신의 긴 하소연을 듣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할 것이다. 당신이 작가라면 원고 마감을 어긴 이유에 대해 편집자에게 메일을 보낼 때 구구절절 변명이나 아첨을 늘어놓지 마라. 그 대신 뛰어난 편집자의 높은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당신이 얼마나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였는지에 대해 설명하라. 그러면 그는 어깨를 으쓱하며 마감과 원고 적합성의 기준을 당신을 위해 기꺼이 완화시켜 줄 것이다.
감정을 터치하라. 한 중고차 딜러가 나를 유혹해 일만 오천 달러를 뜯어낸 적이 있다. 온 가족이 막 코네티컷으로 이사를 온 참이었다. 출퇴근을 위한 저렴한 자동차가 당장 필요했던 나는 지인의 소개로 한 중고차 매장을 방문했고 그곳에 있던 남자는 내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나를 완전히 사로잡았다. 어때요? 저 포드 토러스 세단이 당신에게 딱인 것 같은데요. 내가 운전석에 올라 안전벨트를 만지작거리자 그가 말했다. 혹시 이 차를 몰고 피티 바넘의 묘지를 가보고 싶지 않아요? 나는 당연히 크게 고개를 끄덕이며 시동을 켰다. 바넘의 묘지로 가는 길은 드라이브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드림 로드였다. 도로 옆에서 아름다운 공작들이 날아들었고 전나무 숲속에서 페루 앵무새들이 소리를 치고 있었다. 바넘의 묘지 건너편에는 키 칠십 센티미터의 백만장자 톰슨 장군의 동상이 서 있었다. 나는 시동을 끄고 밖으로 나왔다. 죽을 때까지 이 시승을 잊지 못할 것 같았다. 나는 완전히 매료되어 구매 계약서에 서명을 했다. 그런데 며칠 후 그 자동차는 덜컥 고장이 나고 말았다. 중고차 딜러는 나를 속여 불량품을 팔아넘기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성공했다. 이사의 지침. 그리고 당장의 여유가 없어서 저렴한 중고차를 살 수밖에 없어 위축된 내 감정과 기분을 전환시키는 데 성공했다. 딱히 그의 턱을 날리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았다. 오히려 설명할 수 없는 아드레날린에 분출을 느꼈다. 하루빨리 차를 고쳐 다시 드림로드를 달리고 싶었다. 합의란 이런 것이다. 상대와 나 사이의 단순한 동의나 타협이 아니다. 진정한 합의에는 감정적 설득이 담겨있다. 중고차 딜러가 포드 토러스 세단의 뛰어난 내구성과 스펙, 너무나 좋은 가격에 대해 제 아무리 혹하는 설명을 했더라도 나는 그 차를 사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중고차의 성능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날의 시승은 어떤 논리로도 열 수 없었던 내 지갑을 열게 만들었다. 중고차의 성능은 다 거기서 거기다. 하지만 그날 내가 산 포드 토러스는 흔한 중고차가 아니라 나를 완전히 매료시킨 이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차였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도 말했다. 한 사람을 완전히 설득하려면 완전한 신뢰가 있어야 한다. 완전한 신뢰는 감정이 만들어낸다. 논리학의 대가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렇게 말했다. 설득이란 치유력이다. 진정한 설득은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고 치유에는 감정의 보살핌이 요구된다. 기억하라. 사람들은 설득당하는 것을 무척 싫어한다. 논리만으로는 사람들에게 당신이 원하는 행동을 하게 만들 수 없다. 누군가를 설득해야 한다면 그가 간절하게 당신이 원하는 행동을 원하게 만들어야 한다. 세상의 모든 관계는 오늘도 끊임없이 논쟁을 벌이고 있다. 대부분의 논쟁은 말싸움으로 전락한다. 말싸움에서 이기는 것은 쉽다. 하지만 그 승리에 따른 전리품은 상처와 후회뿐이다. 논쟁의 끝에서 한 사람의 마음을 진정하게 얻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설득이다. 사람의 감정을 섬세하게 매만질 줄 알면 싸우지 않고 이긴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그녀 라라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구독자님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촬영과 편집으로 바쁘게 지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계절은 점점 쌀쌀해졌어요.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